절대 안 죽어.
뭔.
하다 하우야 마다 바하야 하다 파 이샴사 하도 으다마하야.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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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슬슬 게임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오늘 준비된 놀이는 무엇이요?
오늘 준비된 놀이는 이번 금지즈 처음 이렇게 모았잖아, 우리가. 굉장한 인식을 박아줘야겠지? 그래서 오늘 Chained Together! 와!
잠깐만!
네 명이서 일심동체가 되는 컨텐츠입니다.
잠깐! 이거 쇠사슬로 묶는 설마 그거요?
응.
어.
와!
<laughs>
신난다.
왜 이 놀이가 나와버렸지? 안 나왔으면 행복했을 텐데.
우리랑 일심동체 하는 게 싫어?
나와야지 행복하지.
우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즐거운걸!
이오몽, 부쿠키, 러끼 그리고 Hyang ah chi 이렇게 해서 금지즈 첫 합방 동심일체 컨텐츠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게임 Chained Together. 플레이어들이 쇠살로 연결된 채로 가능한 높이 올라가 지옥을 탈출하는 게임으로 다른 플레이어가 떨어지려고 할 때 사슬을 끌어당겨 플레이어를 구조할 수도 있지만 망하면 다 같이 떨어지는 게임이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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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네, 좋네, 좋네.
네.
하나, 둘, 셋!
오, 오, 좋아.
아, 이거 누가 밀렸어!
누구야?
아니, 누군가.
안녕하세요.
이거 내가 봤음.
닌가.
향아치였음.
도관 아니었네.
맞아 맞아.
아니요.
강대가.
정치하지 마라, 핑!
사실 죄송합니다.
아,
사실 저입니다. 안, 전,
안전, 제,
제, 일, 아, 저,
일,
안전,
제.
안, 저, 제,
제.
안,
와, 한 번도 한 못 맞춘 거 이거 실화요?
하나도 안 맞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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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오,
아, 그 앞에 거 잡게 왜 이렇게 못 잡는가? 아, 답답하네, 답답해.
아, 안, 안, 전, 제, 일, 안.
아, 정말. 안, 전.
살포 잘 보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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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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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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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올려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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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올려줘, 어머, 진짜.
점프!
어,
아, 점프!
어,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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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오,
점프!
할 수 있네, 할 수 있네.
아. <laughs> 이봐, 자네 혼자 어른이라 하지 않았어?
마, 자네 왜 그렇게 실수했는가?
누구한테
아니,
뭐야, 뭐, 뭐, 뭐
말하는데?
아니, 진짜 오늘 내일
얘기하는 거야? 뭐야?
<laughs>
하겠는데.
윌슨, 윌슨 내가 실수하지 말라고 했지. 여기 윌슨 있잖아. 흥치.
빨리 보내드릴까요, 그냥? 고통 없이?
맞아, 맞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와, 뭐야?
부쿠키! 내 이놈 퇴출을 받았구나.
누구야?
부쿠키를 처벌해야 하오.
예!
안 되겠다.
향대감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부쿠키! 당신의 벌칙은 삐끼삐끼 춤 한 시간이다 실시!
삐끼
자, 어, 잘하는데? 어, 뭐야?
삐끼
<laughs>
<laughs>
앞으로 걸린 놈은 삐낀가 빡낀가 하여튼 그거요.
큰일 났다. 향아치 삐끼삐끼 보게 생겼다.
빠끼 빠끼.
아니, 어!
왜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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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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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기회가 있어. 나한테 기회가 있네. 나한테 기회가 있어. 나한테 기회가 없어. 기회가 없어.
야, 야, 터지지 마, 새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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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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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진짜.
잠깐.
여기 여기 됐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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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떤 놈이야.
삐끼 삐끼.
점프.
누군가 누군가
향아치였어. 내가 봤어. 내가
누군가
누군가
봤어.
양아치야 이거.
이거 향아치야!
삐끼끼끼끼 삐끼.
오케이.
됐어요.
하나, 둘, 셋. 점프. 아니, 괜찮아.
잡았다.
여기까지 안 와.
어,
응, 요걸
오.
지금 점프.
조심해야 돼.
아니 잠깐만.
어어.
어, 안돼.
틈틈새로 비치는
아,
<laughs> 죽어 죽어 죽어. 야, 아니 아니 아니, 아, 못 나가는구나.
지금 안 되지.
할 수 있어.
엥?
요
세이브도 없네.
여기서 떨어지면, 얘들아, 여기서 떨어지면 즐겁고 다시 보지 말자.
넓은 면으로 될 때 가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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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금지지네.
누가 여기서 손절할 거지?
장아찌요.
아, 그래, 너희들 다 싫었어.
좋아요.
어, 이제 왜,
가자.
하세요.
왜
드디어 이거 끝나는 건가 이제?
엘베까지도 탔다. 완전 다른 배경인데?
잠시만, 뭐야?
이게 새로 나온 거 아니유?
아, 이건가 보다. 여기 가야 되나 보다. 와, 우리 일단 지옥은 끝낸 거야, 그러면.
드디어 지옥. 와, 마무리했네.
가보자 일단.
한번 그러면 한번 일단 가볼까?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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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허.
오케이. 자, 여기는 이거는 알아서 피하십시오.
여기 앞에 다 모여서 일단.
이건 방법 없어요.
가세 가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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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아니, 향아치는 대체 <laughs>
어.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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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문이 아니오.
아니, 향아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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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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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잠깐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그래도 다들 고향이 그리웠지.
여기 고향 아니야.
전, 전 지옥이 고향은 아니에요.
지옥이 고향이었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야.
내가 죄를 저질렀다고 생각하느냐.
응.
음.
소관처럼 순수한 자를 보게.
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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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잠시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야야! 아야야야야! 아야! 아야야야!
<laughs> 중국 할아버지래.
<laughs> 점프 하면서 오다다다다다 점프. 아니, 아,
아야, 아야, 하야, 아야야, 하야.
난 이제 곱게 가고 싶다, 야.
할머니 아직 안 돼요. 다 깨고 죽어야죠.
비키 비키다 이 녀석아.
<laughs>
아, 잘 추시네.
하오 하오.
아까 했던 것처럼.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이거는 동시에 하자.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아이고.
절대 안 죽어.
아, 뭔.
하다 하오야 마다 바야 하다 바 유샹사 하도 으나마하야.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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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아, 일로 와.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끌어.
끌인. 아, 하다 하다.
<laughs> 아, 진짜 미쳤나봐.
끌인. 죽을 뻔했소이다.
아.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와.
어, 됐다, 됐다, 됐다.
와, 해냈다.
됐다, 됐다.
와,
드디어, 드디어.
와.
이게 되네.
자, 다시 가는 거야.
<laughs> 응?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올려 올려 올려.
그, 어, 이렇게 해서 둘이 올려주고.
오케이, 내가 올라갈게, 내가 올라갈게.
아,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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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저... 그러면 일로 와.
오래, 오래, 오래. 올라가.
어?
어, 어.
우리 이제 그만할 때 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그만하자.
<laughs>
그 여기서 마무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네. 어떤?
오케이, let's go.
아하, 좋네.
Let's go.
<laughs> 잠깐만, 향아치. 향아치 정신 차려!
잠깐 코도, 코도 빨간데?
아,
정신 차려! 넌 할 수 있어!
나, 나 허리 밑으로 감각이 없어.
아유, 휠, 휠체어 가져와라, 야.
어.
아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바로 가자, 이거 잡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것도.
하나, 둘, 셋. 어머, 야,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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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위치 잘 잡게, 위치 잘 잡게.
여기다.
어,
우.
얘들아, 날 보내줘! 날 죽여!
다 같이 떨어질까?
내 허리를 박살내놓고 너희들은 편하게 갈 수
<laughs>
아니야, 우리 도망가야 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머, 이 사람 눈 돌아갔어.
우리 지옥으로 가자.
끌고 와. 진짜 지옥이 뭔지 보여주마. 마지막 도전하세요. 안 되면 우리 깔끔하게 포기하는 걸세.
바로 그냥 아무 말 없이 뛰어내리는 거야.
오면 내가 바로 또 다다닥 뛸게.
음흠.
지금. 점프.
늦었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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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미 간격이 벌어져 버렸어.
아, 잠깐만. 얘들아.
지저분하게 끝내야겠어.
그럼 오늘 여기서 마, 마무리하고 뛰어내리는 걸로 가세요.
다들 한마디씩 뱉고 가시죠.
연장자부터 하죠. 우리 영물부터 해야지.
우매한 필멸자들아, 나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할 테니 너희들은 영원히 고통이나 받아라.
자, 그다음 소관인가. 빨리 가자.
오케이. <laughs> 아, 이 사람 뭐야.
<laughs> 아니, 이 양반아.
빨리 가자고.
아, 여러분 너무 즐거웠고요.
럭키짱.
다시 만나지 맙시다.
금지지 금지하자.
모르겠구만.
부쿠키 엔딩 멘트 let's go. 개꿀잼이겠지?
그니까 마지막인데.
<laughs> Let's go!
<laughs> 가자, 끝자락으로.
피해
걸치지 마, 걸치지 마.
무빙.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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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똥 피하기에, 똥 피하기에, 똥 피해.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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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와, 우리 근데 진짜 많이 올라왔다.
오, 진짜 높게 올라왔구려.
그러니까.
피.
아, 뭐야? 여기
야!
쳇.
악마 너무 sweet한데?
금지즈 첫 합방을 수련회로 해버렸네.
이번만 수련회일까?
에?
어?
나갈 거야.
시간 하는 럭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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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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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세.
일로 와봐.
아유.